오늘 이거 엔딩 볼 겁니다.
주소 불러주시면 환불한다.
에리의 액션. 개 같은 고양이 마리오 같은 게임 같은 항아리 같은 게임이고 오늘 그냥 한번 엔딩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한다. 흥이 난다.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거든요. 개 같은 게임. 오케이, 한번 let's go 해보도록 go! 이 게임을 4번이나 할 줄이야. 마이너스 518. 와, 4층 석탑 마지막인데요. 좁혀야 됩니다.
지가 며칠인데 아직도 못.
이거 했었는데 이거는? 점프해서 그렇지! 좋아요. 갑니다. 하고 여기서 텄! 한 번에 그렇지! 그렇지. 너무 쉬웠죠? 자, 이제 여기 차례죠. 가. 아, 근데 많이, 그렇지. 많이 해가지고 이제 꽤 고수. 아! 입 조심해. 아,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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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점프 위쪽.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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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잘하고. 좋습니다. 수영. 수영 껌이지. 자, 여기서 일로 가서 물고기 돌격 조심. 그렇지. 밑으로 살살살살살살 가서 그렇지. 누르고 아! <laughs> 아, 누르면 거꾸로 도는 거야? 거꾸로 돌기 전에 그냥 저거 안 누르고 그냥 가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대기했다가 여기서 바로 아! 아, 물고기가 오는구나. 아, 그러면은 좀 기다렸다가 하면 되지. 대기해봐. 지금! 그렇지! 개고수 아닙니까 이거 지금? 진짜 쌉고수 아닙니까? 어? 아니야, 아니야. 에리를 무시하지 마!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밑으로 빼고 피했고 그 다음에 자살하면 그만이야! 다시 하면 그만이야! <laughs> 예, 같은 게임아. 여기로 가서 바로 아! 그니까 봐봐. 여기서 올라가서 여기 떨어지는 걸 기다려. 머리에 불 붙어. 그치? 안 돼. 타. 그래서 여기서 점프한 척 하다가 뒤로 돌아. 아니면은 여기서 나 알았어. 여기서 바로 가서 점프! 그렇지! 계속 빡! 그렇지. 개고수. 뭔데 이거? 그라운드에 보이는 것만이 답이 아니다. 그러면 얘가 밟을 수 있는 건 거야 사실. 나 개천재 보여드림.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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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빨리 내려가. 그렇지. 그래서 여기 막혔잖아. 여기로 올라가. 아! 여기서 올라가는 거야. 여기. 그렇지. 쭉 가서 여기. 그렇지. 그 다음에 아니, 이건 천재고 나발이고 계속 시도해봐야지만 할 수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 그렇지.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방금 어떻게 했어? 방금 여기서 올라갔는데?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아, 나 알았다. 개고수, 개천재 발언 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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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여기 막혔잖아. 그치. 그 다음에 죽어. 피카츄! 개 같은 거! <laughs> 여기 올라가. 맞지? 막혔잖아. 여기. 아, 다시 여기. 여기서, 여기서. 그렇지. 여기. 그렇지. 개천재! 좋아. 뭐야, 물. 먹어. 아! 눈사람. 그래, 여기로 올라가봐. 버섯. 그렇지. 버섯을 이용하는 거네. 이건 뭐야? 폭탄. 폭탄을 이용해서 이렇게. 그렇지. 좋아. 버섯 던지고 폭탄 잡고 버섯 던져.
행복! 자살하면 그만이야! 아, 알았다. 자, 버섯을 잡아. 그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 던져. 그럼 여기 정확히 딱 올라가거든요? 그때 이 폭탄으로 이걸 터트려. 그렇지. 그 다음에 벗어. 수영하려면 벗어야지. 그치. 아, 이렇게 그냥 점프하는 거네. 나 진짜 깨달았다. 잘 보세요. 버섯 던져. 점프. 해 쉽네 그냥. 해 같은 거 저기서 그게 왜 나와. 여기서 던져. 점프. 그 다음에 여기로 가. 아, 그냥 버섯 저기다 얼리면 되는 거네. 개 쉬운 거네 그냥. 올리세요. 그 다음 겨울이 오는 거지 바로. 이렇게 해서 밟고 이렇게 해서 가고. 개색. <laughs> 사람이 이렇게 일관돼야지 또 재밌어. 재미없는 애들도 계속 일관되면 재밌더라고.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저 색깔 중에서 개색을 제일 좋아해요. 강아지 너무 좋아해가지고 색깔마저도 강아지 색을 좋아해서. 예, 저 개, 아우, 아우, 개 같은 게임 하면 안 돼.
형, 폭탄 들고 갈 수 없어?
아, 폭탄을 들고 가라고? 오케이, 폭탄 들고. 내가 알아서 하게 냅둬 그냥. 알아서 하다가 지치겠지. <laughs> 알아서 하다가 깨닫겠지. 여기서 버티다가 점프. 그렇지, 이거라고 멍충아. 이렇게 해서 올라. 왜 다시 내려왔어 미친. 오른쪽에 뭐 나오길래 궁금해가지고 내려왔는데 호기심은 죽는 거야. 기다렸다가 점프. 그렇지. 하고 올라가고. 그렇지. 아, 너무 쉬운 거였는데 뭐 그냥 아우 그냥 뭐 그냥 들어가면 끝나는 건데 그냥. 어? 뭐야? 진짜로? 왜 이렇게 쉬워? 뭐야? 아, 꼭대기층이 하나 남았네요. 보라리본 fuck you. 아, fuck you. <laughs> 푸푸. 아, 죄송합니다. 이게 보고 싶은 대로 본다고. 어우, 개 같아. 좋아. 어떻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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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Use this. 아, 얘를 사용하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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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멋있어. 어, 뭐야, 뭐. 에이, 껌이지. 이런 건 뭐 개쉽지. 어, 나도 발사가 되네? 오, 뒤질라고. 야, 마지막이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어? 뭐야, 뒤로는 못 돌아봐? 클래스 왜 이래 이거. 지금까지는 어? 어려웠는데 이거. 에 쉬워 그냥. 이거 급발진하네? 분홍색 피해주고 분홍색 피해주고 급발진할 때 뒤로. 날개 무겁더라 버렸어. 스카이 다이빙 바로 가는 거야. 제가 번지점프는 안 해봤는데 번지점프 안 하는 이유가 번지점프 하다가 죽으면 억울할 것 같아서 차라리 스카이 다이빙 하다가 죽으려고 번지점프 안 하거든요.
응? 미컨장인데 고수? 아니었네, 잘못 봤다.
무서워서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누가 뭐라 그랬냐고요? 아무 말도 안 했죠. 뭐 누가 뭐라 그래야만 말해야 돼요? 그럼 저 뭐 방송 어떻게 해요? 저 아무도 말 안 시켰는데 계속 혼자 떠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제 직업인데요? 어떻게 해요 제가? 예? 마! 아, 내가 왜 이러지? <laughs> 이 게임을 하다 보니까 좀 이상해졌나봐요. 아!
패턴이 있네. 근데 나는 패턴 따위는 읽지 않아. 컨트롤로, 피지컬로 깹니다. 피지컬로. 어쩌지? 아, 어떡하지? 아! 움직임을 예측하면서 피하기까지 하면서 때려야겠다.
하마야 너가 더 이뻐.
그래야지 이게 최선의 방어는 공격의 엄마라고. 이거 잘해야 돼. 여기서 위로, 다시 위로, 여기서 아래로. 그렇지. 앞으로 나갔다가. 그렇지. 좋아. 여기서 과감하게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뒤질 뻔했다. 와, 유도탄 어떻게 하라고 임마. <laughs> 어떻게 깨냐 이거.
아까 보스 개쉽다던 우잠마 어디감?
개 쉬운 줄 알았는데 개 쉽진 않고 그냥 쉬운 정도?
형 실력도 개 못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못하는 듯.
됐다. 됐다. 아! 아, 쉽지가 않아 이게.
개쉽네 쉽네 쉽지가 않아.
맞으면 죽어.
다음은.
어렵다. 빡세. 뭐야? 아, X 누르면 자살하는 게 있어? 얘 옆에 가서 자살해보라고? 자폭되나 그러면? 되긴 뭐가 돼? 정확히 내가 맞는 부위가 어디야?
A few moments later, 2 hours later, 2 hours later.
이렇게 있어도 안 맞네? 대가리 머리통을 좀 맞아도 안 맞네? 그럼 다리는? 테스트해봐, 다리. 이러면 쉬워지지. 아이! 말을 하지마!
형 이거 오늘 안에 깰 수 있어. 물음표.
됐어! 에, 자석아! 메론을 내놔라! 좋아! 메론 먹었어! 와, 씨, 빡겜했다. <laughs> 진짜. 뭐야, 바로 끝이야? 엔딩은? 이게 엔딩이야? 저거 초록색 유령 날라가고 저거 파란색 인형 기어가고 꽃 지나가고 곰돌이 배뜨지라도 갈라야지.
엔딩까지 킹받네.
진짜 킹 받는다. 엔딩!
진짜.
599번 죽었고, 그래서 내가 메론을 먹는 거야.
저게 끝 진심.
그리고 내 앞에는 그 아까 나랑 싸운 애가 메론을 뺏겨가지고 저렇게 있는 거야.
에라이 체메론이나 사오라.
그치? 끝이야? 이거 사진 한 장 보여주는 거야? 신발은 뭐야? 말발굽이야? 뭐야 저거?
야, 물음표.
엔드 해서 뭐 이렇게 꺼지는 거야?
이거 보려고 에리 방송 4번 다
아 맞다! 이거 처음에 물음표 물음표 있지?
이 엔딩 보려고 4일 동안 한 거야?
이거 이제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물음표 물음표 안 들어가졌었거든요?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이제?
4일 동안 이런 거야. 물음표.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